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네, 크리스마스가 이제 곧 다가오네요. 지금 아이들 중 이곳에 우리 초등부 제자교육을 받는 아이들도 몇몇 앉아 있는데요. 예, 지난밤에 MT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어제 저녁에 즐겁게 뛰어놀고 러닝맨도 하고, 예, 아주 유익하고 말씀으로 그 다음에 서로 공동체에 하나 되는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체험하는 모습을, 예, 소리를 열심히 들었어요. 제가 앉아서 <laughs> 저희 교무실에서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벌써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그렇죠? <laughs> 지났습니다. 저희가 본문은 지났는데요. 이제 오늘 탄생의 그 장면을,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보여주는데요. 두 가지에 집중하고 싶어요. 첫째는 마리아와 두 번째는 시므온이라는 두 사람의 인물입니다. 물론 처음에 이제 천사들이 목자리 말하고 목자리 가서 전하였습니다. 이 내용이 나오죠. 그 중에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라는 말을 여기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많은 목회자들의 부인, 사모라고 부르는 여인들이 있잖아요. 대단히 처음에 결혼할 때는 어떤 모양일지 몰라요. 뭐 신학생하고 결혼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 다니던 남자하고 결혼할 수도 있고, 뭐 처음부터 목사하고 결혼한 사람도 있긴 하지만, 예, 그렇지만은 그 첫 모양은 어떨지 모르는데요. 이 여인, 한 여인으로서의 어떤 사모들을 이렇게 여러 관찰하게 되면은, 아, 하나님께서 그 여인들을 특별히 생각하시고 특별히 인도하시고 특별하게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저희 작은 어머니께서도 이제 사모님이시고요. 작은 아버지께서 이제 목사님이죠. 작은 아버지께서 이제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처음에 이천성 목사님, 성복교회인가 성복중앙교회 거기 지휘자로 젊은 시절 서울대학교 작곡가를 다닐 때 이제 지휘자로 열정적이고 신앙 좋은 청년일 때 만났어요. 만나서 해피한 결혼을 했죠. 예. 아, 이 능력 있고 신앙 좋은 남자랑 결혼하면은 뭔가 좋은 일이 있겠다 싶었겠죠. 그런데 대학을 졸업하고 금란여고의 교사로 갔어요. 작은 아버지께서. 금란여고는 예, 금란교회랑 관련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금란교회 출석하면서 그곳 지휘자 생활하면서 불을 받아서 목사가 되기로 작정하고 이제 인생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감리교는 어떠한 것이냐면은 단독 목회를 해야 목사 안수를 받아요. 아시죠? 아, 이 동네에 감리교가 많잖아요. 경기도가. 그럼 어떤 일을 하냐면은 대부분의 감리교, 이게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요. 대개 시골에 있는 비어진 교회에 가서 2, 3년 해서 목사 안수 받고 도시로 나오는 게 이게 그렇게 했어요. 많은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예, 그렇게 해서 경기도 이천군 모가면 어농리의 어농교회로 가셨어요. 그래서 그럼 어떤 생각을 하죠? 아, 여기서 한 2, 3년 있으면 되겠다. 아니에요. 한 10년 넘게 있으신 거예요. 예. 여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모르지만은 벗어난 지역은 도시가스가 없습니다. 예, 기름 보일러 또는 LPG 보일러예요. 굉장히 추워요. 예, 그런 데서 10년 넘게 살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수원으로, 전주로, 광주로 이렇게 옮기면서 제가 항상 뵈면서 어릴 때부터 뵈면서 보니까 아, 작은 아버지의 믿음보다 이 작은 어머니의 믿음이 커가는 것을 제 어린 눈으로 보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저렇게 고운 분, 어떤 분이냐면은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작은 어머님의 동생이 얼마 전 소천하신 이수만 회장의 부인이에요. 그리고 원래 그 집안은 일제시대 때 법관의 집안입니다. 뭐 매국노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훌륭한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동생들도 다 미국으로 이민 갔던, 그래서 이민 갔던 동생은 이수만과 만나서 결혼했고요. 이수만 씨하고. 그런데 얼마 전에 소천하셨죠. 그런데 그렇게 귀하게 자랐던 한 여자가 젊은 청년과 만나서 사모가 되어서 지금까지 사모로 살아가는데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굉장히 큰 은혜를 주시고 그 한 여인의 믿음을 키워가는 걸 봤어요.
그 마리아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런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갈대아 우르를 처음에 떠나면서, 하란을 떠나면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만약 아기가 있었어요, 그때. 그리고 그때 만약에 네 아들 죽이고 가라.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셨죠. 굉장히 긴 인고의 세월 속에 100세 아들을 주시고 했는데요. 그 과정을 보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누굴 떠나보내는 연습을 시켜요, 하나님께서. 처음에 누굴 떠나보내게 합니까? 자기 조카 롯을 떠나보내게 하죠. 두 번째 누굴 떠나보내게 하죠? 아들이잖아요. 아무리 사라의 자식이 아니라도 분명 자기의 자식인데 떠나보내게 하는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약속의 아들로 받은 이삭도 뭐 하게 돼요? 떠나보낼 수 있는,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그렇게 연단하셨잖아요. 오늘 마리아를 보시면은요, 마리아가 우리가 당시 관례로는 뭐 12세, 15세, 15세 전후로 약혼을 하고 정혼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정확한 것은 자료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아마 상당히 어린 나이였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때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수태 고지를 받잖아요. 그리고 엘리사벳을 찾아가게 되고, 그러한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그 과정 속에서 주의 계집종이잖아요. 그러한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그러한 명령을 은혜로서 받아들였던 이 마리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가 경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장면이에요. 누굴 통해서? 목자들을 통해서. 목자들을 통해서 나에게 성녀로 잉태된 이 아이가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이 마음속에 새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뒤로 가면은 12살 되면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성전에 사라지는 일이 생기고, 그때 어린 예수가 뭐라고 해요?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 율법 교사들과 한참 씨름하고 와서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뭐라고 적어요, 성경에서? 마리아는 이 모든 것을 마음에 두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마리아의 마음속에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또 언제 나옵니까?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그리고 또 어디서 마리아가 등장합니까? 맨 마지막에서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산상칠훈 가운데 하나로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요한에게 내 어머니다 하는 그러한 말을 던졌을 때 그가 이러한 연단과 하나님의 특별한 가르침이 없었으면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없고 그 마음속에 함께하심이 없었으면 어떠한 어머니가 됐을까요? 울고 불고, 만약에 그 장면에서 모든 일반적인 부모가 떠나보내는 죽음 앞에 놓인 자식 앞에 선 그러한 보통의 여자의 그러한 모습으로 만약에 울부짖거나 살려달라고, 저 아이 내려달라고, 내려오라고, 너 내려올 수 있지 않냐고, 마치 누구처럼요, 옆에 있는 강도, 한 강도가 한 것처럼, 밑에 있는 사람이 조롱한 것처럼 그러한 마음으로 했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 장면 마리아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장면 장면 속에서는 아브라함처럼 내가 지시할 땅에 가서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는 그 장면에서 내가 죽이면 이가 살리라, 하나님이 살려내실 거야 라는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러한 고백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연단하신 것과 똑같이 한 여인 마리아를 십자가 앞에서 의연하게 그 장면을 지켜보면서 하나님, 제게 주신 이 예수가 당신의 아들이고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고 지금 죽지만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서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19절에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였습니다. 여전히 어린 나이입니다. 여전히 연약한 한 여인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훗날 30세가 된 아들 예수가 떠나서 공생애를 갈 때 그것을 내어놓고, 아들을 내어놓고 또한 그를 살피는 중요한 하나님의 예수의 조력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성경은 많은 것을 적지는 않지만 분명 초대교회 예수의 형제 야고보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와 초대교회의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 여인을 인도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요, 율법을 완성하러 오지 않으셨습니까? 율법을 폐하지 않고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오늘 본문 중에 보면은 결례를 따라서 8일째 그러한 것들을 다 지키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도 이러한 율법을 좇아 율법이 결국 추구하는 그 궁극의 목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으심과 부활이 결국 율법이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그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어떻게 오셨어요? 히브리서 말하는 대제사장으로서 오셨고, 또한 왕으로 오셨고, 또한 뭘로 오셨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잖아요. 그렇죠. 모든 율법이 그것을 지칭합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가 그걸 지칭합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구약에 말한 그 모든 것을 완성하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은 그러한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지키며 이루어가며 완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5절에 또 하나의 사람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이렇게 오랜 시간을 그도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겠다라는, 죽지 않을 거라는 그러한 성령의 지시를 받은 그 지시를 마음속에 지키면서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그렇게 늘 기다렸던 이러한 마음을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은 그러한 성령의 지시를 받았던 이 사람에게 또한 역시 성령의 감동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모르겠어요, 원래 행하던 바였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뭘 지칭하냐면은 이때 마침 그때 성령이 누구를 이끌어요? 시므온을 이끌어요. 오늘날처럼 누가 온다더라, 매스컴에서 보도하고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너무나 우연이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요? 성령이 감동하여서, 즉 성령이 인도하여서 누가 들어가요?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누굴 보게 됩니까? 예, 예수를 보게 돼요. 거기에 한 낱말이 나오죠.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때마침, 그렇죠. 바로 그때, 정확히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누굴 보여주세요? 아기 예수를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알리신 바 그 예언을 보게 하는, 성취됨을 보게 하는 그러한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사고 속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우리 편의대로 아니면 나의 또는 우리 공동체의 그런 생각대로 착착착 진행되는 것에 우리가 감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우리가 한 번쯤은 되돌아봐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모든 과정들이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감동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기도의 용사님들의 여기 있는 시므온처럼 훗날에 마침 그때, 마침 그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또한 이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비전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요, 뭐 해야 됩니까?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경건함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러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25절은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런 것을 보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한 구절이지만은 이 사람은 의롭고, 여러분 성경에서 의롭다라는 표현을 받은 사람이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있지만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처음에 의롭다 해서 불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의롭다라고 칭할 수 없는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어요. 그렇죠. 우리 모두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의로운 아브라함을, 이삭을 바칠 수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셨죠. 그렇죠? 그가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의로 여기셨다라고 그렇게 뒤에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롭다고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결국 아브라함도 의롭다고 여김을 받게 되고요. 또 누가 욥이 그렇죠. 네. 그렇게 성경에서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 시므온은 누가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롭다, 의로웠다. 뭐가 의로운 거죠? 엄청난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것이 의로운 것입니까? 이 의롭다는 기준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로움의 출발이 어디죠? 의로움의 출발은 하나님입니다. 의로움의 출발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의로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어서 칭의로서 의롭다 하심을 입은 거죠. 우리가 완전한 신령한 몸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이 육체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바로 이 의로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것이죠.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산 거죠. 그것이 의로운 거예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삶, 하나님께 늘 나아가서 기도하는 바로 그것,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삶 속에서 몸부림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로운 것이었을 거예요. 시므온이 어떠한 엄청난 것을 해가지고 이 사람에게 의롭다라고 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외형적으로 엄청난 큰 성전을 지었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뭐 우리처럼 교회를 아니면 어떤 건물을 아니면 많은 사람을 선교해서 전도해서 그래서 의롭다라고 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가 한 것은 무엇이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전을 쫓아서 기다리고 기도하고 인내했던 바로 그러한 자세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위로, 참된 평강의 왕 메시아 예수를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새벽 예배에서 그런 말씀 드렸죠. 우리가 성탄과 부활, 죽으심까지는 굉장히 많이 교회가 강조하는데요. 그럼 우리는 시므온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의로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이 땅을 정말 속히 오셔서 하나님의 그 뜻을, 저 천국을 하나님의 뜻대로 임하시는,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러한 소망이 정말 그러한 기도가 있습니까? 라는 것을 질문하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은 그러한 기대나 그러한 기도 제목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시므온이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거예요. 시므온의 이 삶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아, 그냥 네가 죽기 전에는, 예수를 보기 전에는 네가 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그것을 늘 기다렸다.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말씀이 주어졌지만 우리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을 바라보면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까? 라는 것이죠. 그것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두 사람을 우리가 집중합니다. 물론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마리아와 시므온. 이 마리아에게 함께 하시고 마리아의 믿음을 온전케 하신 그 은혜가 여러분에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시므온처럼 이제 우리는 오실 예수님, 그리고 이미 오신 우리의 참 구주시요 메시아이신 이 예수님의 탄생과 부활과 다시 오심을 나가서 전하고 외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